영상 촬영이 필요하세요? 회가변, 돌잔치, 결혼식, 각종 행사 촬영, 드론 촬영, 유튜브 라이브까지 전국 어디든 불러주면 갑니다.
금원산 산림자원관리소는 오는 일월 십일부터 십육일까지 칠 일간 청정계곡과 숲이 어우러진 금원산 자연휴양림 일원에서 제십육 회 금원산 얼음축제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. 경남의 대표적인 겨울축제로 자리 잡은 금원산 얼음축제는 얼음 조각과 얼음 썰매장, 얼음 미끄럼틀 등 다양한 놀거리로 지역 주민과 휴양객을 맞이합니다. 체험 행사로는 붕어빵 만들기와 에어바운스 등이 마련되어 어린이를 동반한 가족 방문객들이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할 예정이며 겨울 간식을 즐길 수 있는 먹거리 장터도 운영할 계획입니다. 김두익 소장은 방문객들이 안전하고 신나게 추억을 만들 수 있도록 축제 준비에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 많은 분이 오셔서 금원산 자연휴양림에 대한 좋은 기억을 가지고 돌아가길 바란다라고 밝혔습니다.
양산티비.
구독해주세요.